지난 이십팔 일 이천이십 대한민국 대중문화예술상에서 밴드 노브레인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을 수상을 했습니다. 하지만 한 매체에서 밴드 노브레인과 크라잉넛을 헷갈려 제목을 잘못 표기했습니다. 또 기사 제목에는 노브레인이 아니라 크라잉넛에 이어 심지어 대한민국도 대한민국으로 잘못 표기돼 있었습니다. 이에 크라잉넛의 김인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이 기사를 캡처한 후 이미지를 공유하며 XX하고 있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. 크라잉넛은 천구백구십삼 년 결성해 말달리자, 서커스 매직 유랑단, 밤이 깊었네 등의 곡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결성된 노브레인은 넌 내게 반했어, 비와 당신, 바다 사나이 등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. 지난 칠월에 크라잉넛은 엠비씨 라디오 두 시의 데이트 뮤직, 안영미입니다에 출연해 노브레인과 너무 친한데 왜 하필 한참 후배인 노브레인과 헷갈려 하는지 모르겠다고 고충을 토로한 바 있습니다. 이어 더 헷갈리라고 노브레인과 노래를 바꿔 불러 앨범을 내기도 했다며 노브레인은 행사에 가서 말 달리자를 불러달라고 하면 그냥 한다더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해당 게시물을 본 누리꾼들은 다 틀렸네, 이 정도면 노린 것 같은데 진짜 웃기네 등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지난 이십사 일에도 봉태규 또한 기자에게 일침을 가하는 제목의 에스엔에스를 게시해 이슈가 된 바 있습니다. 치마 패션으로 눈길을 끈 배우 봉태규가 남자도 치마를 입을 수 있다라며 소신 발언했습니다. 봉태규는 인스타그램에 자신이 치마를 착용한 모습을 두고 선을 넘은 패션이라는 제목으로 보도된 기사를 캡처해 올렸습니다. 봉태규는 선을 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. 너무 편했다. 진작이라도 입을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 이제라도 치마의 실용성을 알았으니 다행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스타일링했을 때 멋지더라. 지금까지 바지라는 한정된 아이템만 입고 살아서인지 치마는 놀라울 정도로 신선하고 멋졌다. 어떤 경계가 사라진다는 건 개인에게 놀라울 만큼의 자극을 주고 새로운 우주가 펼쳐지더라라고 밝혔습니다. 이 글을 본 네티즌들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입고 싶은 것을 입고 다닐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주셔서 감사해요. 관습을 넘어 멋진 룩입니다. 자주 선 넘어주세요. 선이 넘네 뭐네 이런 기사 안 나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어요. 이런 멋진 사고를 가진 아버지를 둔 아이는 또 얼마나 멋지게 자랄까요 등의 댓글로 응원이 쇄도했습니다.